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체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밈코인은 수누크코인입니다. 먼저 수누크코인의 기사 내용 보겠습니다. 사전 판매 시작, 차세대 솔라나 밈코인이 될 거라는 제목의 기사가 올라왔고, 이 수누크코인은 인기 티비쇼 사우스파크 유머에서 영향을 받은 밈코인으로 암호화폐와 코미디 세계를 결합하는 것을 목표라고 합니다. 현재 프리세일 진행 중이고 사전 판매가 칠 일 정도 남았습니다. 칠 일이 지나면 가격은 더 상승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저점에서 구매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좋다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현재 저희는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과 소통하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외에도 비트코인, 밈코인 등에 대한 이슈나 호재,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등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연락주세요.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원금 복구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언제라도 편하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현재 토큰 공급량은 십억 개 정도 되고 사전 판매 참가자에게 공급량의 육십 퍼센트, 유동성 공급 이십오 퍼센트, 마케팅 공급량 십 퍼센트, 팀 공급량 일 퍼센트 정도고 세금은 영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서 조만간 덱스 거래소 상장을 앞두고 있어 상장 비모로 더욱더 수익률이 극대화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올해 가장 수익성 높은 암호화폐 테마는 밈코인이고 평균 천삼백십이 퍼센트 수익률이라고 한데, 하는데요. 밈코인 투자라는 게 만 원 정도만 선점을 하셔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고, 또한 밈코인이 러그풀이 발생해서 원금을 다 잃는다 해도 만 원 손실 보는 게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익은 어마무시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수누크코인 관련 문의 방법이나 유니스왑, 메타마스크에 관한 방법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민코 거래 방법 매뉴얼과 민코 백서 문자로 같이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여건 등을 적절하게 판단하셔서 안정적으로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수누크코인을 소개해드렸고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